이십일 번 본인 갑, 임의대리인 을, 복대리 병. 자, 갑, 임의대리 을, 을이 선임한 병, 복대리 이렇게 되죠. 자, 복대리는 지위 꼭 기억해야 되죠. 누굴 대리합니까? 본인을 대리합니다. 누가 선임합니까? 대리인이 선임하죠. 누구의 이름으로 선임합니까? 대리인 자신의 이름으로 선임하죠. 그런데 누구의 대리인이에요? 본인의 대리인이요. 그러니까 대리인이 아니라 본인을 위한 것임을 표시해야 되죠. 본인이나 제삼자 대리인과 동일한 권리 의무가 있다고 그랬죠. 복대리 행위에서 표현대리가 당연히 적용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일 번 대리인이 대리권이 소멸한 후에 복대리를 선임하고 그 복대리인으로 하여금 대리행위를 하도록 한 경우에 백이십구 조 권한 소멸의 표현대리가 성립할 수 있다라는 게 판례죠. 이 복대리의 지위를 꼭 기억해 두셔야 돼요. 특징, 대리인이 대리인 자신의 이름으로 선임한 본인의 대리인이죠. 따라서 복대리를 선임하는 행위는 대리행위가 아니라 대리인의 수권행위죠. 그래서 복대리는 언제나 임의 대리죠. 법정 대리인이 선임해도 임의 대리죠. 본인의 대리인이죠. 본인의 대리인. 복대리 선임해도 대리권은 그대로 존속하죠. 대리권이 소멸하면 복대리권도 소멸하게 됩니다. 그 다음 복임권 및 책임. 여기 보면요, 대리권이 법률 행위에서 부여됐다고 됐죠. 이게 수권행위죠. 임의 대리를 말하죠. 반면에 법정 대리는 이렇게 법정 대리라고 돼 있어요. 그런데 요거를 최근에 법률 행위가 아니라 규정에 의해서 수여된 대리인이에요. 이게 법정 대리죠. 그래서 임의 대리는 법률 행위, 즉 수권에 의해서 부여가 되고요. 법정 대리는 법률 규정에 의해서 수여가 되죠. 자, 이렇게 나눈 다음에 임의 대리는 본인의 승낙이나 부득이한 사유가 있을 때만 선임할 수 있죠. 그리고 선임 감독에 관한 책임을 지죠. 물론 본인이 지명을 했을 때는 책임이 면제되는 경우가 있죠. 부정인 불성실함을 알면서도 통지나 해임을 태만한 때가 아니면 책임이 없죠. 이게 임의 대리를 쭉 연결했어요. 반면에 법정 대리는 그 책임으로 복대리를 선임할 수 있죠. 즉 무제한 복임권과 무제한 책임이 있죠. 단 법정 대리인이 부득이한 사유로 선임했을 때는 전조 일 항이니까 요거죠. 선임 감독에 관한 책임만 지죠. 무조건 책임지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백이십 조부터 백이십삼 조까지 조문을 철저하게 기억하시고 특징까지 기억하셔야 됩니다. 복대리는. 그럼 요거 가지고 푸는 거예요. 이십일 번. 병은 복대리인은 을이 대리인이 대리인 자신의 이름으로 선임한 본인의 대리인이다. 옳은 지문이죠. 자, 을은 임의대리라고 돼 있죠. 임의대리니까 본인의 승낙이 있거나 부득이한 사유가 있는 때가 아니면 선임하지 못하죠.
병의 대리권은 을의 대리권이 소멸하면 소멸하지요? 이거 틀렸죠. 병이 자신의 권한에서 한 대리행위는 본인을 위한 행위죠. 따라서 직접 본인에게 귀속이 되죠. 을이 갑의 지명에 따라 병을 선임했어요. 이럴 때는 부족인 또는 불성실함을 알고 통지나 해임을 게을리한 때만 책임을 지죠. 이게 아니라면 책임이 없다니까. 통지 또는 해임을 게을리한 때 책임을 지도록 하게 될 겁니다. 그쵸? 아, 이게 복대리와 관련된 거죠. 이십일 번. 아, 여기까지. 예, 그래서 이십일 번까지 풀어보셨습니다. 이제 무권대리 남았습니다. 무권대리는 단독으로 사례 형태로 잘 나오니까 정리 잘 하셔야 됩니다. 아, 복대리까지 살펴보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